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경류 출시 전 사전 가이드 영상입니다. 일단 가볍게 준비할 세팅만 다뤄봤고 큰 변동사항이 있다면 출시 후에 따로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일 점 오에 새로 나오게 될 유물 세트의 찌라시를 본 후에 사전 가이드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데 아직까지 확실한 정보가 나오지 않아서 나중에 경류가 쓸 유물이 새로 나온다면 고정 댓글에 정보 달아둘 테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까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경류의 세팅입니다. 경류는 얼음 사 세트 아니면 양자 사 세트를 사용합니다. 사실 둘 다 장단점이 있고 성능은 비슷하다는 얘기가 많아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경류를 새로 파밍하실 계획이라면 얼음 세트를 추천드리기는 합니다. 다만 얼음 세트를 파밍하려고 마음 먹었으면 최소 삼 주 이상의 유물 파밍 시간을 얼음 세트에만 몰두할 각오를 가지고 들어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설프게 얼음 세트를 파밍할 거면 그러지 말고 그냥 기존에 쓰던 양자 세트를 쓰거나 아니면 얼음 이 세트에 건어나 메신저를 조합해서 이 세트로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또한 경류가 일 점 오에 나올 새로운 유물을 사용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일단 극한까지 파밍하시는 것은 잠시 보류하시고 새로운 유물 관련해서 계속 정보를 얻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제 영상 계속 보신다면 제가 바꿔야 될 유물이 있으면 바로 말씀드릴 테니까 뭐 참고하시면 좋겠죠. 양자 세트와 얼음 세트를 굳이 비교하자면 양자 세트가 가진 장점은 이미 잘 파밍된 양자 세트가 있다면 쓰는 거고 새로 파밍하고 싶다면 얼음이 더 좋겠죠. 왜냐면 제가 볼 때 이 게임은 파밍할 때 뭔가 자꾸 조건을 붙이면 안 돼요. 예를 들면 페라나 은낭이랑 같이 쓰면 방어력 무시가 겹치니까 양자가 더 좋을 수도 있다. 이런 말 자체가 앞으로 새로운 오성 화합이 나와서 페라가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을 전혀 고려하지 못한 가정입니다. 또 양자 약점이 있으면 양자 세트가 더 좋다. 이런 조건 역시 저는 마찬가지라고 봐요. 그래서 저는 종결 세트가 일단은 얼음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뭐 파밍 잘해둔 양자가 있으면 양자를 써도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있겠습니다. 다음은 경류의 유물 주옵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 건데, 일단 경류 갑옷은 치명타 피해량 증가를 입으시고 신발은 속도 신발을 쓰고, 그리고 매듭은 공격력이나 애축 매듭 중에 옵션 좋은 거 사용하시면 됩니다. 구체는 웬만하면 얼음 속성 피해를 추천드릴게요. 경류의 치명타 확률은 캐릭터 정보창 기준으로 최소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올리는 걸 추천드리는데, 경류가 각성 상태가 되면 치명타가 오십 퍼센트나 오르기 때문에 치명타를 많이 맞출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다만 버프를 주는 오십 퍼센트를 포함해서 한 팔, 구십 퍼센트까지는 맞춰줘야 어느 정도의 치명타 적중률이 보장되겠죠. 그래서 치명타를 한 삼, 사십 퍼센트까지는 맞추시고 나머지는 치명타 피해와 공격력으로 몰빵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경류의 속도는 기본 속도가 구십육이고 여기서 행적을 찍으면 구 더 올릴 수 있고 속신까지 신으면 이십오 더 올라서 속신 경류 기준 최소 속도가 백삼십입니다. 혼돈 기준 백삼십사 이상을 찍어야 일 라운드 두 번 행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권장하는 경류의 속도는 최소 백삼십사 이상이지만 브로냐랑 같이 쓰는 경우는 브로냐보다 경류 속도가 약간 더 빨라야 되기 때문에 경류는 일단 최소 속도 백삼십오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경류의 매듭은 현재는 공매듭이 정배라고는 하는데 저는 음월과 마찬가지로 경류도 애충 매듭으로 굴려도 충분히 좋다고 생각해서 연구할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공격력이나 애충 매듭이나 옵션 좋은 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애충 관련 풍요인 곽향이나 아니면 또 애충 관련 유물이 나온다면 경류한테 공격력보다 애충 매듭이 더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또 나중에 경류 출시 이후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옵션 좋은 거 껴라. 다음은 경류의 광추. 경류의 광추는 방어력 무시가 달려있는 최초의 광추인데 페라랑 같이 쓰는 일이 많은 경류한테는 굉장히 좋은 광추입니다. 방어력 무시 효과는 겹쳐도 효과가 계속 커지기 때문에 경류가 양자 세트를 끼는 것도 여기서 나오는 것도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류도 다른 딜러와 마찬가지로 광추를 뽑을 수 있다면 뽑는 게 좋긴 하겠지만 여유가 없다면 다른 광추를 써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애초에 이 게임에서 광추가 필수다 라는 것을 더 이상 믿는 분들은 없겠죠. 이 게임은 필수라는 게 없습니다. 전용 광추 관련해서는 제가 매번 같은 얘기를 하지만 여러분들이 캐릭터 풀을 넓히고 싶다 하시면 광추 패스하고 캐릭터 명함을 한 개 더 뽑으시면 되고, 대결 밀도를 높이고 싶다 하시면 딜러 뽑을 때마다 광추를 추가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류의 대체 광추로 쓸만한 건 일단 클라라 광추 있으면 써도 좋을 것 같고, 시뮬레이션 우주 파멸 광추도 매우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성 광추들도 다 무난하게 좋아서 파멸 광추 중에 돌파 잘 되어 있는 거 있으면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류 관련 조합은 보통은 경류 일 인 캐리 조합으로 쓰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현재 시점에서 경류 최고의 조합은 경류 페라, 브로냐인 것 같고 마지막 자리에 나찰이나 부현 넣으면 되겠죠. 브로냐가 없다면 정훈으로 대체해도 큰 차이가 없다고 하는데 일단 브로냐가 필수인지 아닌지는 제가 직접 써보고 후기를 올려볼 테니까 브로냐 없어서 경류 뽑을지 말지 고민되시는 분들은 출시 후에 후기 보고 뽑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경류 사전 가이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경류 출시 후에 가이드랑 좀 다른 부분이 있다면 새로 가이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나고도 혹시나 변경점이 있을지 모르니까 고정 댓글 한 번씩만 확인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